바로 그냥 뭐 가죠 뭐. 아, 아 오늘 너무 아쉬운 게 많네. 이기면 유튜브 각인데 쩌리 됐네요, 쩌리. 자, 열한 시는 선악채님, 최선악님, 한 시는 다크연님, 세 시는 디에프에프님, 디에프디에프님, 다섯 시는 커피 공팔공이님, 일곱 시는 조샘님, 아홉 시는 일렉님. 자, 새벽녘. 자, 누가 끊기는 거야? 프프저 대 프프저, 어? 프프저 동족전. 어, 그냥 뭐랄까, 계속 그 그냥 정석하고 견제 넣고 뭐 수비하고 이런 거는 좀 하다 보니까 물리더라고요. 그거는 어차피 이제 맞게임하면 그렇게 해야 되니까. 근데 뭐 팀원들이 해달라는 것도 해주고 뭐 채팅 드립도 치면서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는 그 오리무중 게임 속에서 질 듯 질 듯 이기는 게임과 이길 듯 이길 듯 <laughs> 터지는 게임을 보는 게 또 재미 아니겠습니까? <laughs> 약간 렉 있어요. 약간 약간 렉 있어요. 엑스트라 바꿔도 되는데. 엑스트라. 자, 선풀. 어, 에이피엠 밸런스가 적절하네요. 아, 아, 뭔지 알아요. 그 약간 강의, 강의까진 아니어도 이런 빌드가 있다. 뭐 기본 빌드가 있다. 아니면 뭐 이런 뭐 리버 빌드가 있다. 그럼 리버 하고 있는데 막 삼칼라 막 쳐들어오고 막 더블 뭐 하고 있는데 저글링 쳐들어오고. 아, 잘 알죠. 잘 알죠. 약간 머피의 법칙식으로. 자, 다 선풀을 가셨는데 저글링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어? 쌍클러시다. 자, 멀리서 온 쌍클러시 하지만 <laughs> 다섯 시는 저글링 등장. 아니, 드론 화들짝 놀랬습니다 지금. 음, 그래서 보통 그런 거 만드실 때 컴퓨터랑, 아우 렉 왜 이렇게 심해. 컴퓨터랑 하던가 아니면은 그 맵에서 클랜원들끼리 하더라고요. 자, 드론이 그래도 길막 잘해주고 있네요.
어, 우리 집에 왜 왔니? 꽃 찾으러 왔단다 하고 꽃 찾으러 가는 모습. 자, 그냥 무지성으로 가보지만 이미 대비가 되어 있고, 어? 아니 형 이럴 거면, 아, 자, 이럴 거면, 이럴 거면 어떤 가수 노래지? 이럴 거면 저글링이 굳이 갔어야 싶나? 안타까운 판단이었고요. 자, 안시영은 노포토인데 입구를 막을 생각. 자, 동족전인데 초반에는 오, 질럿 움직임이 있긴 있군요. 아, 아이비 그럴 거면 맞다. 그럴 거면 차라리, 맞아 맞아. 쿠시님 감사합니다. 땅스 땅스. 자, 다섯 시 한번 가자는 모습인데, 자, 질럿만으론 좀 버거워 보여요. 자, 사이버네틱스 코어 올라가고 있고, 자, 어, 이거 저글링, 저글링 센스 좋아요. 어, 컨트롤은 없는 느낌? 자, 센터 질싸움에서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자, 선악채님은 지금 저그가 굉장히 불편해. 자신의 성큰러쉬를 막았기 때문에 저그 차이가 이 승부의 관건이란 걸 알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다섯시형은 노련하게 성큰을 짓는 커피님. 음, 아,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아, 제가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그 브금을 못 틉니다. 저작권 때문에 영상이 나중에 통째로 날아가더라고요. 자, help 판단, 한시영님의 help 판단. 어, 근데 아홉 시 움직이고 있나요? 자, 심시티가 좋아요. 드론으로 빈 곳 메꿔주면서 일 대 일 구도 만들고 있습니다. 아, 유튜브 영상 말씀하시는 거죠, 구신님? 맞아, 맞아. 삭제돼요, 그거. 그거 경고했을 때 조치 안 취하면 다 삭제됩니다.
아, 그거 자산인데 아쉽네. 그런 거 하기 진짜 솔직히 쉽지 않은데 비제이분들이 그 강의 영상 올려주고 뭐 하는 것도 사실 정말 고마운 거예요. 저는 사실 그런 거는 잘 안 보게 되는데 그냥 게임을 보는데 그런 거 보면 아무래도 뭔가 이론적으로 확실히 정립이 되니까 더 좋을 것 같아. 같은데 재미가 없어. 음, 어, 컴에 있으면 다행이네요. 오. 자, 사 해처리인데 여기 spire를 변수로 가져가는 모습이고, 자, 다섯 시형은 이제 가스가 올라가요. 아주 여유롭게 육 분 삼십 초에 첫 가스. 세 시형은 dragoon, 한 시형은 어, 견제테크, 아홉 시형은 물량, 일곱 시형도 물량. 포지를 두 개 돌리면서 업그레이드에 신경을 쓰고 있네요. 음, 맞아, 맞아. 아, 내전은 제가 너무 수준이 딸려가지고 뭐 배우기도 뭐하고 하기도 뭐하고, 가끔 이제 좀 클랜 형들이나 내부에서 청백이나 감독전 가볍게 할 때 그때 이제 껴서 하는데 제가 있는 팀이 항상 집니다. 저도 뭐 내전 유저가 아니라 신님 방송 보고 빨무를 뭐 본격적으로 접하게 돼서 공방 질겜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와우, 수비 좋구요. 자, 근데 이거는 레드 형들이 잘 먹었네. 블루 형은 일단 안에서 잘 막았는데, 자, 다섯 시 형 근데 늦게 짠 만큼 나중에 이제 폭발할 수 있거든요. 어? 뮤탈이 다섯 마리 나왔어요. 어? 노포토? 자, 이거 이 판단 어디 갈까, 이 뮤탈? 자, 이거 어딜 가도, 자, 아홉 시 형 dragoon 있나요? 없고. 저 이거 어딜 가도 나쁘지 않은데, 아, 아, 이거 사업 dragoon 앞, 앞에 처리 다 날아가죠. 다섯 시 형 너무 늦어가지고 너무 째셨어. 아, 자, 이 뮤탈은 이제 overlord 잡았는데 아직 몰라요, 한시형.
아, 정말요? 탈 여기 overlord 죽이면서 반, 보여줬는데 지금 뭐 소통이 안 돼서 한시형이랑 아홉 시형은 모르는 것 같아요. 자, 지금도 overlord 잡으면서 보여줬는데 블루팀은 이제 저그를 끝내겠다, 이 작전인 것 같아요. 저그한테 다구리 가면서 끄, 끄. 자, 세시형 완홀인데 돈이 천 원, 천 원 있어요. 전 two nexus 완성되어지는 타이밍. 자, 이거 뭐 다섯 시, 어, 이거 다섯 시, 어, 다섯 시 help 없나요? 자, 포토 뮤탈 이제 봤죠? 뮤탈 봤어요. 화들짝. 근데 이제 내전 방송은 또 내전만 하시는 분들이 보다 보니까 또 이게 호불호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고수전, 대회, 뭐 클랜전 이런 거는 이제 내전이, 내전 플레이가 맞는데 그게 이제 거의 뭐 최적화 싸움이다 보니까 약간 천편일률적이라 이제 고수분들은 어, 저, 저 고수처럼 나도 되기 위해서 뭔가 그런 차이를 발견하기 위해서 보고 깨닫고 이러는 건데, 이제 그냥 빨무 취미로 좋아하시고 재밌게 공방 보시는 분들한테는 재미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방송을 어떤 식으로 해야 할지 그거는 이제 그 비제이의 어, 생각대로 가는 것 같습니다. 아, 한시형이 견을 잘 넣어주네. 이러면 다섯 시형 이거 막았죠? 자, 이러면 또 승기가 아직 몰라요. 지금 블루팀은 견제를, 어, 셔틀 나왔네. 견제를 이제 늦게 갈 생각인 것 같은데, 자, 자, 세 시형 가난하고 삼백칠십 원. 자, 다섯 시형은 저글링을 눌러놨던 것 같아요. 수비 때문에. 자, 열한 시형 신나게 해처리를 늘리는 모습. 오! 오! 드라군으로 셔틀 끄는 것 같아요, 방금. 자, 알면 안 당한다는 마인드. 어, 이거 누가 이길까? 일곱 시형도 부유하고, 한 시형도 부유하고, 아홉 시형도 부유하고.
일곱 시형은 투포지, 공일 방일업, 공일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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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일업. 신기하네 형들. 공일업만 돼있네. 히드라도. 방일업 곧 되려나요? 자, 자, 이백, 이백 채워서 싸우겠다는 것 같죠? 견제 또 가긴 가실 것 같은데 아직 뭐 움직임이 없어요. Overlord. 자, 셔틀이 나왔지만 아직 templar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고, 자, corsair가 덩그러니 가봅니다. 이동하는 모습. 자, 한시형이 인구수 이백 채웠어요. 와, 한시형 뭐야, 견제하면서 인구수까지. 이러면서 일곱 시 견제까지. 자, 어, 멀리 내렸죠? 너무 멀리 <laughs> 내렸어. 넥서스가 많으면 가끔 착각하고 여기 내려서 여기 지져야지 하는데 얘가 뚝배기야. 그럴 때 약간 당황스럽습니다. 자, 세시형 들어가면서 견제까지 올킬이죠. 자, 뮤탈 한 부대 너무, 어, 지원까지. 자, help. 어, 뭐지? 아, 이거 보고 저그형 혼자 마위웨이. 뭐, 나, 나 없어도 민다 이런 마인드 같은데. 자, 일곱 시형은 여섯 시에 멀티를 했어요. 미래를 대비하는 건가? 자, 이거 포토가 안 깨지면 어, 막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자, 세 시형 가난해요. 이거 후타는 help 병력이 없으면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견제 갑니다. 견제 드디어. 자, 한시형이 잘 가지고 있는데, 아하. 자, 한시형이 견제와 물량을 다 해주고 있어요. 완전 에이스.
자, 정면 삼 셔틀. 자, 일곱 시 형이 다섯 시를 한번 갑니다. 공이업, 공이 방이업. 자, 근데 입구에서 잘 못 싸워주고 있어요. 아, 독강마님 하이루. 아, 지금은 뭐, 뭐, 뭐라 그러죠? 댄디컷? 댄디는 무슨 그냥 바가지로만. 댄디컷이래요 이게. 다운펌 여기 해가지고 댄디컷이랍니다. 저는 이런 머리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와이프는 좋아합니다. 단정하다고. 아, Alt Tab 누르신 건가? 렉 뭐야? 어, 이거 자, overlord dark templar 보기 위해서 가고 있고, 자, overlord 잘 왔고요. one zealot overlord 밑에 있고, 아, 이러면 조금 blue팀 힘들어질 것 같은 느낌. 자, 세시형은 밀릴 것 같고, 어? 셔틀 끊었고요. 아, 독강맘님 아닙니다. 못생겼습니다. 어머니 아버지한테 감사해야죠. 보험? <laughs> 아니요, 보험 안 합니다. 저 그냥 작은 회사 다녀요. 사무직 하고 있어요. 사무직. 자, 이러면서 자, 무리해서 들어가지 않는다. 어, 뭐야? 뭐야 이 형 왜 이렇게 귀여워? 뭐야 이 형. 자, 이러면서 자, 스커지는 커세한테 꽂혔고요. 아하하. 자, 열한 시 형 이천 원 적립해 놓은 거 있고, 자, 아직 아드레날린이 안 됐어요. 그냥 일, 이업 저글링. 오호. 자, 이러면서 또 한시형의 셔틀. 키? 키는 백칠십사입니다. 키 별로 안 커요. 헬스는 원래 이천십구 년도까지 거의 꾸준히 했는데 제가 이십 년도, 이십 년도 칠월에 고-, 교통사고 나면서 그 뒤로 헬스장을 못 갔어요. 지금 일 년 등록해놓고 사 개월 정도 나갔나? 삼 개월 정도 나갔나 하고 정지해놨습니다. 어릴 때 운동은 따로 안 했고, 어, 춤을 췄어요. 춤. 비보잉 이런 거 했었어요.
아하, 세시형은 아웃. 그러다가 이제 스무 살 군대 가기 전까지 춤추다가 군대 갔다 와서 원래 그쪽으로 이제 댄서로 뭔가 해보려고 했는데 뭔가 계획이 틀어지면서 그때부터 이제 어, 돈을 벌기 위해 어, 현실로 뛰어들었죠. 음, 저는 막 외상이 크진 않았는데 어, 퇴근길에 카니발 큰 차에 이제 건장하신 분들이 많이 타 있던 거에서 뒤에를 받쳐가지고 크게 다치진 않았어요. 자, 물량. 자, 이거는 뚫리죠. 성큰만 점사해도 이건 뚫립니다. 헉! 이러면서 다섯 시형에 저 지금 레드팀은 그냥 어디든 자기 마음대로 공격을 하고 있어요. 와, 지금 아홉 시형에 팀원, 와, 팀원들을 칭찬하는 모습. 아니, 아니, 아닙니다. 건달은 아니셨고 무슨 진, 그 협회? 협회 인원들인데 다 뚱뚱하셨어요. 충격이 어마어마했습니다. 크, 훈훈합니다. 승리하고 서로 이제 파이팅하고 인정해주는 모습. 와, 가디언이 몇 부대야요? 어, 다섯 시형 가디언 보소. 피콜쇼? 형 방송을 좀 아시는 분이네, 다크현님. 허! 쿵푸 태권도 유도 십팔 단이요? 와우. 아, 그 뒤에서 받친 충격이 컸어요. 그날 비 많이 오고 어, 딱 브레이크 밟고 딱 이렇게 딱 서 있는데 뒤에서 빡 받쳐가지고 와, 목이랑 허리랑 막 이런 데가 무릎이 진짜 아팠어요. 브레이크 밟고 있던 무릎. 근데 제가 축구를 했었는데 그 뒤로 이제 많이 못했죠. 아니요, 뭐 그 사람들은 뭐 눕지 않았어요. 그분들은 뭐 뒤에서 십 대 빵 뒤에서 그냥 받으신 거라 저는 이제 치료받고 했죠. 와, 블루팀 고생하셨습니다. 레드팀 승리. 아, 톡강왕님 감사합니다. 말씀이라도 감사드려요. 든든하네요. 와.